케이트 왕세자비 자녀들이 엄마보다 더 좋아하는 한 사람. 왕실 행사에 케이트의 세 자녀와 함께 포착된 여성이 있습니다. 조지 왕자를 안고 창문 밖을 내다보거나 해리와 메건의 결혼식에서는 아기를 달래기도 했습니다. 마리아 보랄로는 스페인 출신으로 윌리엄과 케이트의 보모로 있습니다. 그녀는 영국에 위치한 세계적인 보모 양성 기관인 노랜드 칼리지를 졸업했으며 유아 발달, 아동심리, 응급처치 등 전문 지식을 교육받았습니다. 보랄로는 아이들의 일상적인 돌봄뿐 아니라 스페인어 교육 등 언어 지도도 맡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차분하고 절제된 품위와 동시에 단호함을 겸비했고 언론에 거의 노출되지 않으며 항상 조용히 아이들을 돌보는 역할에 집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심을 피하고 사생활을 지키는 태도로 왕실 내에서 깊은 신뢰를 얻었으며 케이트는 공식 순방이나 바쁜 일정 중에도 마리아를 항상 대동한다고 합니다. 케이트는 보모를 가족처럼 생각한다고 언급할 정도로 절대적인 신뢰를 보내고 유일하게 자녀를 맡기는 사람이라 합니다.